오늘은 양천구 신월음악도서관을 저와 함께 가보실 건데요. 신월음악도서관은 2006년 신월정보문화센터에서 2015년 신월디지털정보도서관으로 리모델링 재개관을 한 후에 서울시 최초의 음악도서관이 바로 여기 신월음악도서관이라고 하죠. 강서초등학교 뒤쪽 아파트와 주택가가 밀집해 있는 양천구 신월 4동 주민센터 옆에 있는데요. 3층은 어린이 자료실, 4층 음악자료실, 5층 종합자료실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중앙계단을 이용하면 한층 한층 높아지는 층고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죠. 엘리베이터 옆 계단을 오르다 보면 여기가 음악도서관임을 단박에 알 수 있는데요. 음악자료실 입구에는 신디 알림판이 있습니다. 신월음악도서관 DJ 코너의 줄임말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사서 선생님들께서 추천해 주시는 오늘의 음악 코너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입구에 추천 CD와 추천 음반을 같이 놓아두었고요. 음반 관련 도서가 있다면 이용자들의 편의를 위해 같이 전시해 놓고 있었어요. 음악을 특성화한 도서관이라서 3층 음악정보자료실에서는 음악 관련 책뿐만 아니라 음악 관련 전문 잡지와 다양한 장르의 CD, DVD, LP 자료들이 있습니다. 음악 자료실에서는 회원증만 있으면 음악 자료들을 대출해서 들어볼 수 있는데요. 턴테이블을 켜고 LP판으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신월 음악도서관에서만 느낄 수 있는 멋진 추억여행 아닐까요? 신월 음악도서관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서 사서 선생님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잠시 들어보고 가실게요.
음악도서관 들어오다 보니까 오늘의 음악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오늘의 음악은 어떻게 선정이 되고 있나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어떤 주제를 가지고 컬렉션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3, 4, 5층 다 같아요. 주제가. 그 주제에 맞게끔 뭐 3, 5층에서는 책을 선정할 것이고 음악 자료는 이제 음악 자료실에서는 음악에 맞는 CD를 선정을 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매일 오늘의 음악을 선정하면은 그걸로 하루 하루 종일 틀어주고 그 다음 날은 다른 음악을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의 음악 CD 한 권씩 추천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혹시 달라지거나 아니면 신월음악도서관은 우리 도서관은 이렇다라고 말씀해 주실 게 있으면 해주세요.
처음에 2006년에서 들어갈 때는 신월, 정확히 말씀드리면 신월문화정보센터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15년에 재개관을 하면서 신월 디지털 정보 도서관이 됐다가 19년도에 특화를 다 그 도서관 명칭에다 넣어서 2019년도부터는 신월 음악도서관이 된 거예요. 근데 15년 재개관할 때는 음악이 특화였어요. 그때부터 이 도서관을 유지를 하다가 이제 19년도에 이제 명칭만 바뀐 거예요. 그 책에는 똑같고 그렇게.
네, 그 전에랑 똑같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네.
15년도부터는 쭉 이렇게 요걸로 가고 있어요.
네. 그 자료 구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이거는 이제 담당 선생님들께서 1년에 2번 수서를 살 수가 수서를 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걸 이제 사는 거예요.
네.
그거를 다 이제 1년에 2번 하는데 다 들어가서 다 그거를 이제 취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쵸.
도서 목록 같은 거를.
다 취합을 해서 이제 그 어떤 그 기관에다가 저희가 드려요.
네.
그럼 거기에서 책도 이렇게 사서 오듯이 비도서도 다 사서 이렇게 들어와요.
1년에 2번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1년에 2번. 네. 네네네.
네. LP 음반 같은 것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런 것들이 혹시 손상되거나 파손될 우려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다른 도서관보다 사서 선생님들의 손길이 더 많이 필요하고 힘든 점이 있으실 텐데 그렇게 이용자를 위해서 어린아이라든가 이렇게 이용이 조금 서툰 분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네. 그쵸. 음, 음. 주로 아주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과 같이 동행을 하시고요. 대체적으로. 그다음에 청소년층은 저희가 선생님들이 하는 방법, LP 트는 방법, 이렇게 LP는 이렇게 꺼내는 방법, 이런 걸 가르쳐 주면서 LP를 애들은 모르니까 틀어주고 있고, 이제 부모님들 좀 장년층이신 부모님들은 잘 알아서 하시고, 그쵸?
그쵸. 추억의 음반 하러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예.
지문이 묻으면 또 안 될 것 같으니까 더 조심하실 것도 같고 혹시 기억에 남는 회원이 있을까요?
그럼요. 그것도, 네. 이제, 청소년, 작년, 지금 코로나 때문에 LP를, 이제 LP 그 턴테이블을 개방을 못 하고 있는데, 코로나 전에 어떤 청소년, 고등학생이 항상 매일 왔었어요.
네.
가지고, 예, 매일 와서 듣고 한 1시간 정도 듣고 가고, 이제 그 친구는 그게 아마 휴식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매일?
예.
음악이 주는 그런 매력 같아요. 근데 저희 마을에, 저희 동네에 이렇게 음악 도서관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됐던 것 같네요.
그쵸. 그쵸. 예.
그 청소년들한테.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 LP판 얘긴데요. LP판이 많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신월음악도서관에 이렇게 소장하고 있는 음반 중에 자부심 있는 혹시 음반이 있을까요? 모든 자료가 다 소중하시죠?
LP는 그렇죠. 왜냐하면 많이 살 수도 없고 또 이게 시대가 시대니만큼 많이 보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저희도 뭐 1년에 두 번 LP를 구입을 해도 다 들어온 게 아니에요. 뭐 중간에 품절이 됐다거나 절판이 됐다거나 이래서 못 들어오는 판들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저희가 30개를 사고 싶어도 20개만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책하고 틀리게 이렇게 구입이 조금 힘든 경향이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렇죠.
가까도 그렇고.
값도 비싸고.
코로나라서 아쉬운 점이 조금 있으실 텐데요.
맞아요.
그 전에는 악기 수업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거는 어떻게 지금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희가 주로 이제 우쿨렐레도 했었고, 오카리나도 했었고, 그 전에는 하모니카도 했었고, 이런데, 하모니카나 우쿨렐레, 오카리나 같은 건 입으로 하는 거라 사람들이 모여서 할 수가 없었고, 우쿨렐레 같은 건 이제 비대면으로 했었어요. 지난 학기까지는 비대면으로 우쿨렐레 같은 것도 계속 했었는데, 이제 올 하반기만 잠시 쉬었다가 내년에 다시, 예, 이제 뭐 with 코로나라고 하니까 내년에는 다시 또 모여서 할 수 있겠죠.
아.
네.
그 악기 관련 프로그램 외에 다른 음악 도서 관련 프로그램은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거죠?
그렇죠. 저희가 뭐 영화 리뷰 쓰기 같은 것도 지금 하반기에 예, 하고 있고요. 하반기에 모집돼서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음악 도서관이지만 토탈 틀어서 뭐 음악, 미술, 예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영화 같은 것도 영화 DVD도 우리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화에 관련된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 작가 초청도 해서 영화에 관한 프로그램도 열고 있고 하고 있어요.
설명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 신월음악도서관을 이용하시는 주민들이나 특히 이런 음악 자료실을 이용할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그쵸. 저희 음악 도서관이 지금 벌써 재개관해서 6년 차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신월 사동 이 근처만 해도 잘 모르시고 저희가 이렇게 해놓은 거에 비해 이용자들이 많이 오지를 않아요. 특화하기 때문에 오히려 딴 데서 요즘에는 인터넷 보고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가까이 있는 걸 모른다고 할 수 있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 이런 마을 공동체 같은 데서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이 근처 신월동 주민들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악도서관 어떠셨어요? 도서관 하면 책만 보는 곳으로 알고 계셨을 텐데요. 피아노, 기타, 우쿨렐레, 악기를 배우고 계시다고요? 악보가 필요하거나 음반이 필요하시다면 양천구 신월음악도서관을 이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